이렇게 이루어져서 뭘 이루어가요? 광야 사십 년을 통해서 가나안 땅을 갔잖아요. 근데 이게 개인의 구원에 있어서는 개인은 우리가 불신자로 이 세상에 살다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어디 가는 거예요?
천국.
천국 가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이때 누가 지도자였어요?
모세.
모세가 지도자였는데 지금 저와 여러분이 인생의 삶에서 지도하시는 이는 누구십니까? 성령의 역사인 거예요.
성령.
똑같은 원리입니다. 근데 이렇게 가는 사이에 우리 나이가 언제부터 이런 거를 할지 모르지만 내가 독립이 된 자아 정체감이 생긴 어, 청년기 후기부터 이루어질 수도 있고, 그러나 우리가 라이프 사이클, 인생 주기를 공부하게 되면 어린 심령 속에도 이런 것이 기본적으로 들어있다는 걸 다 알 수 있어요. 왜? 생존의 욕구는 어때요? 애기들이 배고프면 응 울잖아요.
네.
나 응가 있어요. 응. 그리고 아파요? 우는 거야. 요 생존 욕구에부터 시작해서 애들이 자기 잘했다 칭찬해주면 막 기뻐하잖아요. 그래서 이 기본적인 욕구는 누구에게나 있다는 거예요.
음.
그거를 심리, 인본주의 심리학자 메슬로우가 욕구 칠 단계를 나눴을 때 우리는 기본적인 생존에서부터 시작해서 완전히 자기 성취를 이루는 데까지 나아간다는 거예요. 이게 사람들이 만족감이 없으면 끊임없이 이루어가는 거예요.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특별한 예외가 없이. 그래서 욕구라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서 기본적으로 원해서 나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면 되고요. 그리고 그 저기 그래서 크랩은 교재를 보세요. 생물학적에서 심리적으로 이렇게 나아가고 있다는 거. 크랩은 로렌스 크랩은 중요성과 안정성의 욕구라 했고, 이거를 글래스는 인간의 욕구는 사랑하는 것과 사랑받는 것, 또 인정받고 싶은 욕구래. 요게 기본적인 욕구예요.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습니다. 원양어선들이 나와서 물고기를 잡았어요. 근데 그 오는 동안에 자기들끼리만 이렇게 놓은 물고기와 또 아니면 거기서 그 고기들을 잡아먹는 물고기를 짧은 기간 중에 올 때 이렇게 넣은 경우가 있어요. 근데 어떤 고기들이 더 많이 생존을 했을까요?
잡아먹는 물고기.
그렇죠. 잡아먹는 물고기니까. 왜냐하면 내가 살려고 도망다니는 것이 오히려 더 오래 사는 겁니다.
음.
참 묘하지요. 그 이건 뭐냐? 사람들이나 짐승도 마찬가지로 짐승은 영혼이 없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생존에 대한 욕구는 누구에게나 본능적으로 굉장히 강하게 자리 잡고 있다.
그런 걸 우리 그런 실험을 통해서 봤을 때 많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제 이해들이 되시죠? 예. 자, 그 다음 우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간의 성격 형성과 부적응 행동 볼게요. 인간의 기본적인 반응은 지각, 우리 오감을 통해서 느끼고 뭐 맛보고 만져보고 이런 거 다 있잖아요. 그리고 지각 우선 느끼고 그 다음에 생각합니다. 사고를 합니다. 그런데 생각은 어때요? 자꾸 변해요. 우리의 생각은. 자꾸 그때그때 따라서 변해갑니다. 그 다음에 감정은 희로애락을 느끼는 감정은 우리 인생을 풍요롭게 해요. 아, 여성들이 아름답게 그러기도 하지만 불완전해요. 감정적인 욕구는. 그래서 천국에 가면 나중에 감정적인 거는 없어요. 거기는.
음.
감정은 천국에서는 불필요한 것들이니까. 그래서 감정이 있고 행동은 느끼고 이렇게 했던 게 바깥으로 나타난 거. 자, 이것이 뭐냐면 우리 인간들의 기본 반응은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우리 인간은요, 욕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불완전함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 나는 왜 이러지 그럴 필요 없습니다. 내가 완벽한 것 같으나 어떤 때는 어이없는 실수도 하고요. 어? 나한테 이런 면이 있어서 그럴 수 있어요. 왜? 우리가 안전하고 완전하다 그러면 이게 되게 금방지는 완전한 건 신에게밖에 없어요. 우리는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 그 다음에 인간은 기본은 그렇게 되어 있고요. 학습 과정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조건화돼. 먼저 뭔가를 만나서 이것이 내 속에 들어와서 자기 교화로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 모든 창조는 뭐로부터 시작돼요?
하나님.
모든 창조는 우리가 처음 뭘 할 때 뭐 어떤 새로운 걸 처음부터 우리는 창조력이 뛰어나요?
아니요.
아니죠.
모방.
뭘로부터 시작해요?
모방.
모방합니다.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다 그러듯이 이렇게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네.
어떤 것을 딱 보면 그걸 보면서 내가 느껴지는 게 있잖아요.
음.
느껴지면서 내 속에 들어와요.
음.
그러면 그걸 표현을, 자기 표현을 교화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지 모를 때 어떤 뭐를 모방을 했어요. 우리가 교역자 생활을 처음 하게 되려면 처음부터 설교를 어떻게 해요? 뭘 어떻게 해도 듣기는 들었지만 나보고 하라 그러면 안 돼. 그래서 제가 주일학교 교사를 처음 할 때도 한 달을 고민하면서 다녔어요. 너무 걱정돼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막 그러고 대표기도 할 때는 일주일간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갖고 막 열심히 보고 막 외워서 딱 섰는데 딱 서니까 머리가 하얘져서 아무 생각이 없고 얼굴만 빨개지는 거예요.
아야.
그게 무슨 얘기를 어떻게 했는지도 몰라요. 근데 이제 막 일주일 동안 외우고 막 했던 게 어떻게 나오기는 했겠지요.
<laughs>
그렇게 내는 거예요. 그 막 써갖고 막 외웠죠. 그러니까 모든 거 그러고 처음에도 설교 같은 것도 어떻게 그 설교를 제가 만들어요. 아무리 공부를 했다고 그게 되나요? 그럴 때는 설교집도 보고 주일학교 설교 처음 할 때도 어린이 설교집도 보고 그렇게 하면서 제가 처음 강의를 시작할 때는 팔십여 년도부터 강의를 했는데요. 서점에 갑니다. 저는 책을 한 그 과목에 한 열두 권쯤 사와요. 그걸 다 <laughs> 봐요.
와.
다 보고 공통적인 거 뭔 거 이렇게 해갖고 참 열심히였죠. 지금은 내가 어떻게 했나 몰라. 그때는 참 하여간 젊으니까 그게 가능했던. 그리고 그거를 summary를 다 하고요. 막 참 열심히 그때 보니 교재 만들고 보니까 진짜 열심히. 와, 나도 이때 진짜 열심히 했어요. 제가 그랬어요.
잘하신다.
왜냐? 우선 모방이 알아야 되니까 그 오랫동안 하신 분들이 얼마나 연구를 깊이 했겠어요. 그러면서 나중에 이제 제 깨달은 게 들어가고 막 이렇게 그러니까 부지런히 배우러 다닐 수밖에. 어떤 과목을 딱 맡게 되면요, 아, 도대체 이게 불안하고 걱정되니까 열심히 또 배우러 다녀요. 이제 그런 거를 배우는 걸 제가 좀 좋아해서 재밌어요. 저는 그게. 그러니까 우리 애들, 애기들까지 끌고 다니면서. 근데 걔들이 열심히 쫓아다녔어요.
음,
따라가 줬어요. 근데 그게 보니까 하나님께서 다 도우셔서 제 힘으로 될 수는 없는 거예요. 늦게 시작했으니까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럼 내가 하겠다고 한 건 아닌데 강제로 들어가 갖고 하나님 뒤에서, 하나님 진짜 뒤에서 막 밀었어요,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는 밀려 밀려 가기가 이게 너무 바쁜 거예요. 계획하고 제 성품은 하나 계획하고 미리 준비하고 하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함께 사는 사람은 조금조금 동시에 두세 가지 일을 하는데 전 하나 끝나면 하나 하고 어, 그래갖고 처음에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 훈련이 오래 살다 보니까 훈련이 좀 많이 되고 동시에 저도 한 두세 개나 합니다.
음,
근데 이제 나이 드니까 깨가 나갖고 아 피곤해 힘들어 이제 안 할래 막 이러지만 그게 이제 훈련을 통해서 이룰. 처음에는 왜 못하냐고 막 구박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내가 진짜 못하나 했다 가만히 있다 보니 그게 아니라 그 들이박았어요.
음,
아, 왜 그러냐고. 성향이 다른데 성향이 다른데 왜, 왜 그래요? 그런 면에 대해서 얘기하지 마. 박았지요, 처음으로.
음.
그러면서 간이 커지기 시작했어요. 녹화기 시작, 간이 커지기 시작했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 저, 점점 닮아가는 점, 이제 어, 그리고 좀 중요한 거는 제가 모방 얘기를 하다 그랬는데요. 어떤 일이 생기면 저랑 같이 사는 사람 벌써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해 잘못했다고 그래요. 저는 아무리 생각 제가 잘못한 게 없어요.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겠고 왜 그래야 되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갖고 그걸 막 우겼어요. 근데 그게 조금 지나다 보니까 하나님 되게 이뻐하시는데 저는 분명히 이론적으로 제가 맞는데 하나도 안 이뻐하셔요.
그러다 보니 뭐가 이런가, 뭐가 이럴까, 그래서 흉내 내기 시작했어요.
음.
그렇게 한 이 년, 삼 년을 가니까 그때 깨달았어요. 그래서 좀 사람이 조금 됐습니다. 지금도 아직 멀었지만요. 그렇게 했더니 어, 속도가 조금 빨라지면서 하나님이 어떤 거를 기뻐하시나를 좀 깨닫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삶 속의 모습도 이 모방이라는 게 필요하다라는 생각이에요. 모든 창조는 모방으로부터 시작이 되잖아요. 어린아이들이 그림을 처음 그리기 시작할 때 뭐 우리가 가르쳐 주잖아요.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는 옛날에 김영만 씨가 그림을 동그라미부터 시작해 동물 그림도 쫙쫙 막 그리고 했대. 저는 그걸 보고 공부를 해요. 하고 애들한테 가서 그걸 막 가르쳐서 그런 식으로 교육을 처음에 했어요. 그 주일학교 아이들도 그렇게 가르쳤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딴 교회 부, 주일학교 부흥회도 갔어요.
음.
그러니까 모든 게 모방으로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뭐 이건 내 게 아니에요. 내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점점 알아가고 하다 보면 아, 이건 나하고 맞지 않는데 이게 아닌데 깨달아지면 바꾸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졸업반 때 이 워크샵을 하는데요. 참 인기를 많이 끄는 어떤 목사님 스타일을 흉내내서 제가 막 워크샵을 했는데 하면서 그게 제가 아니에요. 딴 사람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음.
어, 난 이 스타일이 진짜 아니야. 그 다음부터는 제가 그 강의를 굉장히 좋아하는 그 목사님, 저는 그런 스타일 그렇게 했더니 하면서 즐겁고 잘 이게 발표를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 은혜 중심으로 막 하는 그걸 했더니 딱 시작한 순간부터 이건 아니야, 이건 내가 아니야. 그러면서 할 수 없이 그 시간을 맞췄어요. 자, 이런 것처럼 아무 근거 없이 시작할 수는 없어요. 자, 오병이어의 기적 여러분 아시잖아요. 오병이어의 기적 때 예수님께서 그 많은 수많은 관중이 모였는데 그들이 식사 때를 지나서 배고파. 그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그 어린아이 식사 한 끼분을 가져왔어. 여기 있으니까 하나님, 그러니까 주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그거를 드시고 그 위에 축사를 하시니까 이게 광주리에 채우고도 다 나눠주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았다 그랬잖아요.
음.
근거가 있어야 돼. 하나님 복 주셔. 뭘 보고 줘? 뭘? 내가 주님 앞에 헌신과 뭔가 하나님 앞에 들때 주님이 뭐 주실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아멘.
어디다가 주님이 축사해 주시냐고. 그 어린아이의 그거 하나가 그 많은 사람을 해결해요. 하나님 그런 그런 거. 내 재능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어떤 분은 기도하는 거, 어떤 분은 봉사하는 거, 어떤 분은 말씀 다 달라요. 은사는 높고 낮음이 없고 귀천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저분에게 가장 이걸 주면 저 사람이 나에게 가장 가까이 오겠다 하는 걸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선물을 통해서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는 거예요. 나눠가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게 이제 각자마다 다 다르실 거예요. 그래서 모방은 창조를 낳는다는 거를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뭔가 새롭게 할 때는 두려워하실 거 없어요. 그러면 뭔가 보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해서 이해를 하고, 그 다음부터 나도 그게 내 거를 자꾸 가미해 가다 보면 어느 순간 나의 것으로 만들어져 나오는 거니까 아마 여러분들은 이제 그런 거를 점점 해가실 줄 압니다.
음.
이게 예배 드리는 것도요. 이거 피티피 띄우면서 이게 하는 거, 우리 신앙생활 처음 이거 못했어요. 근데 목사님이 그 수업 시간에 그게 나중에 고학년이 되면 그걸 해서 다 가르쳐, 그냥 각자 다 잘해요.
음.
자기들 와서 설치 짝짝짝짝 다 해놓고, 그리고 목사님 설교 본문 주세요. 뭐 어땠어요? 그럼 전화 본문 주면 딱 준비해놓고 자신들이 다 하는 거예요. 스스로 다 띄우고 준비하고. 그러니까 다 처음엔 모방했다가 그 다음에 내가 배워서 내 걸로 만들어 하고 보니까 다 잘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것이 우리가 학교라는 훈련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이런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부적응 행동에 어, 이런 정상 범위를 벗어나는 행동은 부적응 행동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신적인 고통을 준다거나 사회에 해로운 결과를 갖고 온다든가 사회적 규범으로부터 이탈되는 행동, 바로 이런 것이 뭐냐 하면 그 본인들의 욕구를 잘 조절하지 못하는 경우. 그러니까 때가 되면 그걸 잡아주고, 어, 우리가 라이프 사이클이라는 거는 영아기 때 어떤 어떤 부분이 생기고, 그 다음 우리가 학문기 때 뭐가 생기고, 이런 자라나는 과정에서 우리들이 생겨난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때 그 훈련을 잘 받는, 잘 받게 하기 위해서 옛날에는 엄마가 옆에서 케어를 해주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시대가 다 바쁜 시대고 다 맞벌이 부부들이잖아요. 이제 그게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어 이제 엄마를 대신해줄 좋은 양육자가 필요한 때고, 이제 어린이집들에 가면 어 십구 년부터인가 교육 중심이 아니라 어린이집은 이게 어 유치원도 가정이, 온누리 가정이 뭐냐 하면 놀이 가정으로 바뀌었어요. 아이들이 놀이를 통해서 케어해야 된다.
음.
예전에는 어린이집 같은 데는 처음에 딱 가면 애들이 자유놀이 하다가 함께 대집단 모여서 이렇게 하고 교육, 그게 아니라 계속 놀리다가 간식을 먹이고, 그리고 각자 반에 방에 들어가서 선생님들이 실제로 놀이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교육하는 거예요.
음.
치카치카는 이따기는 이렇게 하는 거다, 뭐는 이렇게 하는 거다라는 거를 놀이를 통해서 그런 과정으로 바뀌어가는 거예요.
음.
지금 시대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클라이언트를 대해서 하는 이야기도 이것이 점점 바꿔져 가야 되는 거예요. 옛날 어떤 방법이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래서 그런 거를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한다면 아마 좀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됩니다.
음.
음, 팔십 분 수업 시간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더 진행을 할까요?
잠깐 쉬었다가.
대화들을 하시는 것 같아서.
음.
잠시.